지금도 보면 그 지금 새보개라고 하는 애들, 어, 새보개 쪽 애들이 보면 지금 그런 식 아니에요.
새보개. 음.
지금 맨날 비슷비슷한 애들이 그런 식으로 하고 민주당 애들보다 더 기분 나쁜 소리를 해요.
어.
아니 그 우리가 누가 보면 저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인 줄 알아요? 그 무슨 그 특검을 왜 하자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요. 새보개는 지금 계속해가지고 김건희 여사 특검을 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어. 그 새보개 근데 그 아니 공정화상 지들 지들부터가 공정하지 않고 상, 상식적이 이, 이준석이 자기 성상납 그거부터 해야지 되고 김은혜 그거는 자기 그거 저 재산 누락 십육억 있죠?
공정과 상식을 위해서. 어. <laughs> 어.
저 십육억이 적어요 재산 누락이?
네네네. 어, 엄청난 거죠, 그것도.
윤희숙이 뭐 그 이준석이 감싸라고 하는 윤희숙이
어. 아니, 윤희숙도 좀 이상해졌어요.
아니 윤희숙 씨가 뭐 케이디아이인가 거기 그 유, 저기 뭐야 유승민하고 같은 그 동아리인지 뭔지 그, 그 저기 출신이라고 그랬대요.
음. <laughs> 네네네.
케이디아이. 그 이준석 껴안아야지 된대요.
네. 어.
아니 그 국민의힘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이준석인데 그걸 왜 껴안냐. 그 여의도 그 망나니를 껴안으라는 게 그게 제정신들이에요.
<laughs>
그리고 그분들 특징들이 있어요.
어, 새보개들의 특징. 네.
특징들이 뭐냐면 김건희 여사의 그 조그만한 거는 그 뭐 결혼 전에 일들을 막 물어 뜯, 뜯으면서 그분은 자기 임차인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 집 있으면서 강남에다가 집하고 자기 그 부친 그 부동산 투기 문제로 그 홀라당 그 배지 던진 사람 아니에요?
네. 윤희숙.
그 윤희숙 씨요.
음.
김은혜는 보세요. 자기 그, 그 경기도지사 안 된 것 중에 하나가 경기맘이라고 해놓고서 십육억 재산 누락한 건데 이런 엠비 계열, 새보수 이런 애들 다 부동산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한 애들 이런 애들이 보면은 김건희 특검하자고 자기네 문제나 깨끗하게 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어. 아, 자기들부터 먼저 깨끗해야지. 어디 지금 김건희 여사한테 이런 문제 가지고.
아이 그럼요. 그리고 이 김건희 여사를 자기네들이 보호를 해줘야 특히 이 여자들 내가 요즘 여자들 지금 엄청나게 질타를 하고 있는데 말로만 뭐 하면서 뭐 이재명 대표가 어쩌고 아 이재명 대표 그 방어할 사람 많아요 남자들도.
예. 네.
근데 지금 김건희 여사를 물어뜯고 있으면은 여자가 여자를 방어를 해줘야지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남자가 김건희 여사를 막 방어하고 있으면 아 저 남자 새끼가 뭐하니 여자를 방어하고 있어. 그게 쪼잔하고 이상하게 보이잖아.
음.
이건 여자들이 해줘야지 되는 거야. 윤희숙 그리고 뭐 김은혜, 조수진 이런 사람들이 딱 나서가지고 아주 그냥 뭐 김혜경이 특검하라 뭐 무슨 김정숙이 특검하라 막 이러면서 이런 거 밀어붙이고 막 이 띠 두르고 삭발하고 막 이런 거를 해줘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김은혜. 음. 그럼요. 맞습니다. 지금 이제 샤넬 중독자부터 먼저 특검을 해야지.
아이 그럼요.
법카 중독자부터 먼저 특검을 해야지.
아 그런 거는 안 하고 무슨 김건희 무슨 뭐 무슨 뭐 뭐 공정 공정하고 지금 상식적인 나라냐고 지금.
음.
아 이 공작당에서 그거 하자는 걸 왜 지들이 그 지들이 왜 맞장구 쳐주냐는 거예요 그거를.
아. 야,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특검 문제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 저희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애당초 민주당은 공작당인데.
아 예당 좀 공작당이죠.
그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자들이 지금 입으로만 나.
아. 음.
아 이재명 그 안 까도 돼. 이재명 까는 사람 대한민국 천재 그 남자 남자 패널들 다 까고 있으니까 이 여자 패널들은 이제부터는요.
<laughs> 그렇죠. 어.
어 이거 김건희에 대해서만 하는 이 김건희 특검 하자고 그러면은 아니 머리카락을 깎든지 그냥 빤스를 벗어 제껴서라도 아주 가가지고 야외 장외 투쟁이라도 하라는 거야.
맞습니다. <laughs>
김남국이 지금 송영길이 지금 뭐 그 저거 하라고 지금 서울구치소에 가가지고 지금 그 피켓 시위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그걸 하라는 거예요. 김은혜고 조수진이고 간에.
야. 이 지금 준석 맘들.
그럼요.
이준석의 그 자, 계속해가지고 지금 뭐 아까 전에 얘기 나왔던 윤희숙도 그렇고, 어, 한동훈 장관 비대위 체제가 시작되고 난 뒤에도 이준석을 껴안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김건희 여사 특검 문제를 들먹거리고 있는데, 어,
음. 그리고 김건희 성형술도 하면은 노, 노무현 부부 성형술까지 다 성형 그, 그 눈꺼풀 성형까지 다 따지라는 거예요. 그거 하면서 다음에 만약에 공천 받고 싶으면 무슨 노른자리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여자들이 다 따지고 머리카락 깎든 뭐 아래 위로 다 깎든 뭐 이 띠두르든 해가지고 투쟁한 사람들을 공천을 주라는 거예요.
어, 음, 투쟁을 해야 되는, 음, 음,
투쟁도 안 하고서 입으로만 나불나불 하면서 아 이재명 누가 못 가요? 이재명하고 투쟁하다가 지금 집 날리고 근데 그지든 나도 있는데 이재명 지들 안 까도 돼요.
아,
남자 패널들도 많은데 야 김건희 여사나 잘 막가라는 거예요.
음, 음.
홍보수석 김은혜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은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김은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김은혜가 아무런 얘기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아이 그럼요.
뭐 진짜 찢겨버렸는지 지금 찢소리도 안 하고 있는 상태라 가지고 어디 가서 뭐 하지?
아유 그럼요. 그리고 또 용산에 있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아무 얘기도 안 해요. 예.
아 그리고 왜 그, 그 간첩 목사가 왜 거기까지 기어들어오게끔 하냐고요.
그러니까 최 그 뭐시기 하는 목사가
아니 그거를 김건희 여사 탓을 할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컨트롤 해야죠.
그 컨트롤 안 하고 지금 마음 콩밭에 가 있어가지고 좀 별 이상한 짓들만 하고 돌아다니면 되는데.
음?
내가 그것까진 말 안 하겠는데 내년 총선이 있으니까 똑바로 하라는 거야 지금.
네네네.
예전에 문재인 때 그 탁현민이다 조국이다 임종석이다 이런 애들이 문재인과 김정숙이로 철통방어를 했을 적에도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요.
문정 그 김정숙이 뭐 대통령 경호기 뭐 사치스러운 옷 폐물 이런 거 건들기만 하면은 어 뭐 그 관봉권 옷값 치른 관봉권 이런 거 건들면은 뭐 특검하자 그러면 야 그러면 뭐 어? 국회도 특검하자 이런 식으로 탁현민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우리는 씨발 이거는 왜 거꾸로 뭐 김건희 특검하자 그러면 어 그래 김건희 너 좀 특검 받아봐.
음.
이, 이게 내부에서 이 지랄들을 해요.
아. <laughs>
이 미친년들이죠 진짜. 아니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 지랄 해가지고서는 끌어내려가지고서는 대통령, 대통령만 어 그 엿먹었어요 그자.
맞습니다. 예.
그때 줄줄이 사탕으로.
어. 그때도 무슨 뭐, 뭐 품격이다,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서.
아이 뭐 품격이 밥 먹여줘요?
<laughs>
아이 품격이 밥 먹여주냐. 나 그 품격 닦는 보수 이제 아무 필요가 없어요. 좀 대대로 좀 싸울 줄 알으라는 거 좀 대대로 좀 아주 그냥 쳐 싸우라는 거예요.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 지금 세보계 출신들이 문제가 있네요.
음.
아직까지도 이 세보계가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거 간첩이에요 간첩. 내가 볼 땐 거의 간첩당이에요. 이거 아 이십칠 일 내일이죠?
그렇죠.
그냥 나간다고 그랬죠?
개준숙이 이제 내일 탈당한다라고 했는데, 어.
아우, 저 듣던 중 진짜로. 아우, 내일, 내일 국수 먹어야 돼.
<laughs>
나 이거요, 그 송영길이 구속 이후로요 제일 기쁠 것 같아요. 그 송영길이하고도 그렇게 친하더라고. 얘, 얘는 어떻게 민주당 애들하고만 친해요. 아우 정말 진짜 내일 그 탈당 제대로 하면은요 제가 국수 좀 쏠게요 진짜.
어. 어. <laughs>
내가 좀 진짜 달러 빚을 내서라도 국수 쏠게요. 막 이 새끼 진짜 안 나가가지고 진짜. 이걸 껴안자고 하는 놈들이 간첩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요. 지금 이준석을 껴안자라고 하는 애들이 간첩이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
응. 이거 쳐내지 못하면 내년 총선은 완전히 그냥 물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준석의 호위무사 역할을 하고 있는 아, 아까 전에 얘기 나왔던 지금 뭐, 어, 뭐 윤희숙도 그렇고요.
지들이 이준석 호위무사를 왜, 왜 해야지 돼요?
음, 그러니까
김건희 호위무사를 해야지 여자들이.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준석이가 뭘, 걔가 무슨 남자 새끼, 남자애를 왜 호위무사를 해야지 돼요?
어. <laughs>
자기들 같은 여자 편이나 들어가지고서는 여자 호위무사나 좀 할 일이지.
그럼요. 아니 이준석이 같은 경우는 지도 지금 깨끗한 게 아닌데 지도 지금 상납받았다라는 문제가 검찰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데 얼마나 뻔뻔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완전 뻔뻔한 정도가 이재명이랑 똑같아요.
아, 그럼 이준석이, 이준석이 뭐를 그, 그 호위무사를 해주, 뭐 씨알에스를 뭐 호위무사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여자들이?
음. <laughs>
그거 왜 시잘데없는 그런 걸 하냔 말이에요.
시알데기 없는 짓거리.
그러니까요. 시잘데없는 없는 거를.
네네, 정말 이준석은 지금 그 상납 사건에 대해 가지고 먼저 조사부터 똑바로 받기 바랍니다.
아이, 그럼요. 아유, 가, 내일 나가준다니까 뭐 나가주는 것만 해도 좋은데, 그리고 나갈 때 또 뭔 분탕, 분, 분탕 치고 갈란가.
어, 음, 어, 일각에서는 또 내일도 지금 말이 살짝 바뀌었다라는 지금 얘기가 있어가지고 <laughs> 또 안 나갈.
그것도 또 그래요? 아, 새끼 저거 진짜. 아우, 진짜 여의도 망난이에요, 저거는 진짜로.
<laughs> 여의도 망나니.
아, 여의도 누가 금쪽이라고 하는데 금쪽이가 아니라 여의도 망난이에요, 저거는 아주.
네. 어, 어. 여의도 끔찍입니다. 끔찍이.
아, 끔찍이, 끔찍이, 망난이.
네. <laughs>
아우, 정말 진짜. 그래서 지금 김건희 여사 철통방어 못하는 자들은 간첩으로 볼 거예요.
네네.
어, 진짜 저는 제가 또 왜 이 얘기를 할 만하면, 저는 뭐 김건희 빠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나는 김건희라고도 해요.
음.
그냥 여사도 안 붙일 적이 많아요.
음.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 때 이 그 사기 탄핵 한번 당해봤잖아요. 지금 이 패턴이 거의 똑같다는 거예요. 이 조중동도 마찬가지로 우리 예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지 맘에 안 들면은 이 보수 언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똘똘 말아가지고 했었잖아요.
어.
요게 그 지금 이진동이 얘가 그 티비조선 출신 아니에요. 요런 애들까지도 지금 압수수색을 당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 돌아, 돌아설 수 있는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을 지금 내부의 적을 우리가 지금 잘 그 감시를 해야지, 내년 총선은 외부의 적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어. 음.
어, 이건 내, 그러니까 그 외부에서, 외부에서 총질하는 애, 어, 이런 사람, 그러니까 내부의 그 간첩이 제일 중요한 거지, 뭐 다른 거는 저는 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이재명이로 뭐 딱 돼 있죠. 음. 음.
그래서 그 특히나 그 이준석 묻은 애들, 이런 애들, 이준석이 누구 백 믿고 지금 저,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겠어요.
음. 음.
나이도 어린 것이.
김무성?
아, 뒤에 다 누군가가 있으니까 그 난리를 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김무성을 믿고 저렇게 하는 거라고 한다면은 지금 아까 얘기 나왔던 윤희숙 등등도 조금 뭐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누구를 믿고 저렇게 할지.
아이, 그럼요. 그리고 여자, 여, 여자, 여자들이 좀 나서라는 거예요, 지금.
야, 음, 음.
아, 여자들은 뭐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음.
아니, 그렇게 돈도 많, 많다면서요.
음. 아니 진정으로 여성 문제에 대해 가지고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성을 그렇게 이제 뭐 상납받았다라고 하는 이준석 문제부터 먼저 규탄해야지.
그럼요.
감히 어디 뭐 김건희 여사에 대해 가지고 특검을 받느냐 마냐.
그러니까요.
지금 뭐 민주당이 공작을 하는 공작당이라는 게 명확하고.
아니, 정당 자체가 지금 고-, 공작당으로 지금 지-, 조사를 받고 있다니까요.
그럼요.
미-, 민주당에 있는 그 법률 지원 뭐 무슨 변호사가 지금 뭐 송평수라, 거기 송평수 변호사 자체가 압수수색 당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음? 송평수라고 하는 인간이. 야, 그러니까 지금 애당초 뉴스타파 그 녹취록이 조작되는 과정에도 사실 민주당이 개입됐다라고 봐야 되는 게 합리적인데, 에, 그것뿐만 아니라 아예 뭐 김병욱 등등부터 시작해가지고 조작을 했다라는 게 지금 보좌관을 통해서 조작을 했다라는 게 명확한데, 이런 애들이 주장하고 있는 특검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그럼요.
근데 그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근거가 우리는 품격이 있어야 되니까, 이런 지금 쓸데기 없는 소리 하는 인간들은 음.
그리고 더욱이 웃긴 건 이거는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때 이미 청문회 다 패스했어요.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때 그 그때 그 패스 시켜준 놈들이 누구예요?
음. 민주당이죠.
민주당이잖아요. 그때 뭐 박범계 추미애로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자기네 당에서 다 통과를 시켰는데 지금에 와가지고서는 뭐 다시 하자 그러면 지들이 직무유기 아니에요.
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요. 어.
자기들 직무유기요.
지들의 존재 이유가 없는 거죠.
자기들 직무유기한 거죠.
지들 뭐 했는데 특검 때.
그러면 지금까지 직무유기한 거죠.
음.
그런 거를 다시 하자. 그, 그걸 왜 해야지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인제 와가지고 자기네 불리하면 맨날 특검, 특검하자는 거요?
음. 철저히 누가 보든지 간에 총선을 염두에 놓고 민주당이 저렇게 깽판을 치는 건데, 저거를 가지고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 우리가 뭐 공정과 상식이 있어야 되고 품격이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진짜 아니란 소리를 하고 있는 거는 도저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음.